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구일 워킹 데이 팔월의 뜨거운 여름날의 마지막 날이면서 저희 뭐 전시장이며 저며 모든 영업사원들이 팔월에 마감을 하는 날입니다. 네, 팔월 달도 우리 전국에 계신 우리 동반자 고객님분들 덕분에 정말 좋은 마무리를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진심으로 깊은 감사드리고요. 지금 시간은 뿅 오전 일곱 시 오십 분을 가리키고 있고요. 비가 살짝 초록초록 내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 주인공 동반자 고객님께서는 저기 청주에 계시는 동반자 고객님이신데요. 제게, 어, 이십오 년 이월에 노틸러스를 구매한 청주에 계시는 우리 동반자 고객님, 네, 기억합니다. 네, 소개를 받으셔가지고, 어, 친한 형님 소개로, 어, 연락을 드리겠다고 하시면서 상담을 드리고 계약을 하시고 드디어 오늘, 오늘 포드 익스플로러 출고날이 되었습니다. 형님은 노틸러스, 동생분은 포드 익스플로러 이 점 삼 플래티넘 모델이고요. 화이트랑 블랙이랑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셨어요. 뭐 그 와중에는 저 서경욱 팀장의 트레이드 마크이자 심볼인 스페셜 블랙 에디션은 염두에 두고 계시면서 오레오 에디션일까 블랙 블랙 에디션일까 고민을 하시다가 최종적으로는 어떤 걸 선택하셨을까요? 맞춰보세요. <laughs> 네, 저와 동일한 블랙 색상을 출고 인도 드리게 되었습니다. 어떤 작업들이 들어갔는지 뭐 적소 적소 적소에 정말 필요한 작업들이 쏙쏙쏙쏙 들어갔습니다. 네, 잠시 후에 우리 청주 동반자 고객님의 너무도 멋진 포드 익스플로러 플래티넘 블랙 에디션 만나보는 시간 갖도록 할 거고요. 어, 오늘이 마지막 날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거는 주목! <laughs> 네, 포드 익스플로러며 저희 모든 브랜드, 저희 뭐 링컨이며 포드며 모든 저희 브랜드 모든 차들이 가격이 너무 많이 오를 예정에 있어요. 관세나 달러 환율이나 그런 것 때문에 거의 뭐 천만 원씩 오를 예정에 있는데, 그로 인해서 다음 달 구월부터는 노디씨로 진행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고민이 조금만 되시면은 그냥 삼십만 원 계약금만 걸어 놓으시고 고민을 해보세요. 한 일주일 정도 고민해 보시고 아, 아, 다른 차 사야 되겠다. 그럼 삼십만 원 백 퍼센트 환불이 됩니다. 그걸로 인해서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고 없고가 결정 나는 거기 때문에 지금 다리 하나 걸쳐 놓으시기 바라겠습니다. 행복 가득한 팔월의 뜨거운 여름날로 기억하시고 마무리 잘하십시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훈 팀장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구일 금요일이고요. 내일부터 시작되는 팔월의 마지막 여름날의 주말, 아무쪼록 잘 맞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청주에 계시는 동반자 고객님 차량인데요. 포드 익스플로러 이천이십오 년식 플래티넘 모델입니다. 블랙에 저 서경훈 팀장의 스페셜 블랙 에디션 시공이 너무도 멋있게 들어갔어요. 전면 그릴 보시면은 무광 그 빗살의 그 크롬을 블랙으로 쭉 도색이 들어갔고요. 그리고 다이아몬드 펄 코팅으로 인해서 햇빛을 받으면은 이게 펄이 금빛 펄이 반짝반짝거리는데 그게 정말 멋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본넷에 이니셜 레터링 시공 들어갔고 중앙에 스모그 엠블럼은 블랙 피피에프로 작업이 들어갔고요. 범퍼 아래 하단의 립 같은 경우에는 순정 그대로, 제 차도 이렇게 생겼어요. 회색 플라스, 플라스틱이래. 네, 회색으로 해서 들어갔고요. 네, 안개등 클리어 안개등 들어갔고요. 그리고 휠 같은 경우에도 역시 전면 그릴과 동일한 방식으로 해서 스페셜 블랙 에디션 시공이 들어갔습니다. 비엠더블유 타시는 분들 블랙 휠로 많이 하시는 이유가 분진가루가 엄청 그 크롬 휠에 묻으면 엄청 지저분해지거든요. 그래가지고 휠만 블랙으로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뭐 분진가루 걱정할 거 없이 그냥 물걸레로 쓱싹 하면 닦이니까 분명히 뭐 디자인적으로도 그렇고 뭐 내구성이며 아니면 관리면에서도 이 블랙 휠이 굉장히 용이하고 이쁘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mudguard 네 군데 들어갔고요. 패키지 들어갔고 all black side step 고정형으로 들어갔고요. 사이드 스텝 그 뭐 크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이 계시는데 일단은 그렇게 넓은 건 아니에요. 요렇게 지금 구두발이 이런 식으로 너비가 들어가고요. 문을 닫게 되면은 전면에서 봤을 때에는 튀어나오는 게 하나도 없어요. 네, 그래서 이 뭐 사이드 스텝으로 뭐 문콕 방지를 할 수 있을까 막 고민 걱정하시는 분들, 문콕 방지는 전혀 안 됩니다. 문이 저희가 두께가 한 뼘 반이 넘게 넘거든요. 문 두께가. 그걸로 인해서 그 안쪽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썬팅 같은 경우에 지금 저랑 동일한 썬팅이에요. 솔라가드 노블리스의 볼텍스 아이알 최고급 지금 썬팅이 들어갔는데 지금 농도가 저는 십오, 십오, 십오로 했거든요. 우리 고객님께서는 전면은 삼십이고요. 삼십이면 이 정도예요. 삼십에 십오, 그리고 썬루프도 십오. 썬루프 십오는 요 정도예요. 파노라마 썬루프 검은색 tinted 코팅이 들어가 있는 유리에 십오 퍼센트 썬팅하면은 요 정도 밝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인성은 뭐 말해 뭐해죠. 그리고 열 차단, 자외선 차단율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볼텍스 아이알 요거 sun visor 요거 내릴 일이 아예 없다니까요. 그냥 햇빛을 받아도 눈이 안 부셔요. 그런 점 한번 체크 한번 해주시고요. 본넷 유압쇼바 두 번을 땅땅 누르면은 원래는 이게 되게 무거워요. 본넷이 무거운데 본넷을 올려가지고 쫄대를 세우는 반면에 지금은 유압쇼바에서 쭉 하고 이렇게 올라갑니다. 네, 본넷 유압쇼바 이, 이거 의외로 이 쫄대를 이 아날로그적으로 이, 이 감성인데 요거를 좀 쪽팔려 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저도 했어요, 근데. 네. 그리고 뭐 puddle lamp 시공 들어갔죠. 야간에 쫙 쏴주는데 이거 진짜 한 거랑 안 한 거랑 차이 많거든요. 그래서 puddle lamp 시공은 제가 뭐 오 년이고 뭐 육 년이고 칠 년 계속 이게 뭐 유지가 되니까 puddle lamp 시공 뭐 한 번 시공하면 계속 되게 이뻐요. 야간에 쫙 바닥에 쏴주고 요것도 추천드리고요. 전체 유리막 코팅 후에 도어 컵, 엣지, 그리고 주유구, 그리고 A pillar 요거 하이 글로시 이거 진짜 약하거든요. 제가 세 번 경험해봤어요. 제 고객님분들. 나, 그 산에 갔는데 나뭇가지가 할랑살랑 통 쳤더니 얘가 쫙 가, 갔다고 하거든요. 의외로 여기가 나뭇가지에 부딪힐 일이 많거든요. 그래서 기스 방지, 파손 방지, hexa armor, 우레탄을 녹인 제품에서 피피에프 패키지가 들어갔고요. 주유구는 버튼이 없이 계속 여기를 누르다 보니까 여기 색깔이 바라거든요. 그래서 주유구까지 피피에프 시공이 들어갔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후면부 보시면은 역시 후면부도 스모그 엠블럼 블랙 피피에프로 시공 들어갔고요. 뒷범퍼 하단 보시면 립이 이렇게 생겼어요. 순정 자체가 회색으로 들어갔는데 그대로 남겨뒀습니다. 네, 그리고 트렁크를 열어보면은 네, 이 열 등받이부터 바닥이며 양쪽 사이드 그리고 트렁크 도어까지 에스에스 원단 최고급 원단으로 해서 트렁크 풀 매트 시공이 들어갔습니다. 이거 달라요. 그리고 코일 매트 시공도 들어갔는데 어, 일 열 운전석, 조수석 이 열에 이것도 친환경 코일 매트인데 두께감이 다를 거예요. 두께감이며 뭐 중국산 저가형은 말씀드렸죠. 막 냄새가 나더라고요. 그런 부분에서 분명히 차별성이 있을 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walk-in 스위치 시공 들어갔습니다. 운전석에서 어머니, 제가 어머니의 좌석을 편하게 만들어 드릴게요 하면서 쫙쫙쫙 당겨주고 이 열에 누가 탈 때 내가 앞으로 당겨주게 잠깐만 기다려 하면서 앞으로 딱 당겨주면은 정말 아, 이 사람 참 섬세하고 배려가 깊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리고 블랙 에디션 정품 인증 배지, 이게 바로 제 자부심이죠. 오, 어저께 저 퇴근하는 길에 블랙 에디션 정품 배지가 붙은 그 차량을 익스플로러를 만났어요. 그래서 바로 또 전화를 드렸죠. 고객님 지금 여기 지나가고 계십니까? 뒤에 보세요. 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너무 반갑게 인사를 했었어요. 그래서 거리에서 이 블랙 에디션 인증 배지를 보면은 너무너무 반갑더라고요. 그때마다 저는 고객님께 핸드폰, 저는 다 차량 번호, 우리 고객님, 지역, 뭐 여러 가지를 다 같이 저장을 해놓고 있거든요. 그래서 차량 번호 딱딱딱 치니까 어떤 어디에 누구 고객님 따해서 전화 바로 드렸죠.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썬팅 볼텍스 아이알의 삼십에 십오 퍼센트 농도의 이 썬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너무도 멋있게 포드 익스플로러 이 점 삼 플래티넘 블랙의 블랙 에디션 작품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우리 청주에 계시는 우리 첫 번째 동반자 고객님, 이월 달에 출고드린 우리 노틸러스 동반자 고객님께서 정말 소개를 잘 시켜주셨어요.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정말 따로 보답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행복 가득한 우리 익스라이프 오늘부터 시작인데요. 저 서경욱 팀장이 처음부터 마지막 그 순간까지 최선을 다해서 보필해드리고, 뭐 험난한 길이든 좋은 길이든 그 어떤 길이든 마지막까지 동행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의 오늘 팔월에 어떻게 보면 마지막 출고 기록이네요. 팔월 마무리 잘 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진심으로 깊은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